결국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면전의 가능성이 높아지게 됐습니다. 이란은 이스라엘에 직접 보복을 할 것이고 후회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적에게 최대 피해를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전면전에 대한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뉴욕타임즈도 이란이 이스라엘을 직접 공격할 것이라고 결정을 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사실 백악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악관은 2022년도에 향후 2년 이내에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2년 뒤인 2024년 지금 최근 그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죠. 자, 지금 당장은 이란이 라마단 기간입니다. 모든 하는 일을 멈추고 신에게 기도하는 기간이 이 라마단인데 이게 9일까지입니다. 이 9일이 끝나고 나면 11일 전후로 해서 이란이 어떤 제스처를 보일 것이다 라고 이제 백악관은 분석을 하고 있어서 시장도 지금 긴장을 하고 있죠. 이란은 현재 미국에게는 공격을 당하지 않으려면 물러서라 라고 지금 얘기를 했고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전군에 비상 경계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군은 레바논 국경에서 방어적이었던 군대 병력을 공격으로 전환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정말 일촉즉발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 이 전쟁이 전면전으로 발생할 수 있을까? 앞으로 향후에 어떤 흐름을 좀 보여줄까? 이 부분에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자, 현재 이란이 있는 곳이 이쪽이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있는 곳이 이쪽입니다. 사실 이 둘 간의 거리는 무려 1000km로 직접적인 전쟁을 하기에는 너무나 먼 거리입니다. 물론 이란의 세력이 들어있는 이라크 같은 곳, 그리고 시리아, 이에 관련된 지역을 좀 통과할 수는 있겠으나 이 시리아도 이라크도 친이란 세력이 있고 그리고 반이란 세력, 그리고 친미의 세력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를 이란이 다 통과해서 여기로 가기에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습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해상은 사실 돌아가기가 너무나 어렵죠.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경로가 불가능하고요. 공습이나 혹은 시리아나 이라크 내에 있는 세력의 친이란 세력을 통해서 테러 혹은 국지전을 할 가능성이 무척 높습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이란이 이 호르무즈 해협에 대해서 조금 규제를 해서 배가 통과하기 어렵게 만드는 수를 쓸 수도 있겠죠. 자, 다만 우리가 전쟁이라는 것은 항상 합리적인 생각하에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과거로부터 전쟁은 인간의 욕망과 그리고 종교 때문에 일어났었죠. 그래서 합리적인 생각과 판단이 적용됐다라고 하면 전쟁은 그동안 없었을 겁니다. 심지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예전에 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도 이 전쟁을 하기 전에도 전문가들은 이 둘이 전쟁할 가능성이 없다라고 합리적인 어떤 연구 결과를 많이 도출을 했지만 결국은 실질적으로는 전쟁이 나버렸죠. 특히나 중동은 종교의 색채가 무척이나 강한 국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종교하고는 그 믿음이 아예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이 실제로 벌어질지 안 벌어질지는 우리가 그냥 어떻게 보면 앉아서 계산하는 방식으로는 우리가 판단을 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얼마든지 전면전이 벌어질 수도 있고 혹은 국지전으로 이제 끝날 수도 있겠지만 항상 가능성은 열어둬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이 골란 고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그리고 시리아가 국경을 맞댄 지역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 여기는 전쟁 분쟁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스라엘과 미군의 병력이 또 있고 시리아와 이란의 친이란 세력 그리고 러시아 또 군대가 있습니다. 이 러시아 군대가 최근에 변수인데요. 모두가 알고 있는 이란과 러시아의 관계가 있는데 최근에 러시아군이 골란 고원으로 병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추가 병력을 배치했다고 발표를 했고요. 국제법상 이스라엘과 시리아의 영유권이 모두 인정되지 않는 그냥 분쟁 지역이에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서로 양국의 병력들이 이렇게 맞물리는데 이게 서로 지금 계속적으로 증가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이스라엘의 레바논 국경 지역에 있는 이 지역, 여기 지역의 병력을 방어에서 공격으로 전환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란은 얼마든지 이쪽을 통해서 공격을 가할 수도 있고 미사일을 쏠 수도 있고 공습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전면전인 전쟁을 하기에는 건너가야 될 국가들이 너무 많아요. 이 밑에는 친미 국가들이고 이 위에가 그래도 친이란 세력에 속한 국가지만 여기를 전면전으로 활용하기에는 반이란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러시아하고 연합을 해서 국지전을 좀 벌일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실제 전쟁이 일어나냐 전쟁이 일어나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도 있겠지만 이 중동이 유가, 가스 같은 에너지 부분에 있어서 불안감을 키우고 그거는 그 가격들을 띄우는 역할을 하는, 그리고 또 이란이 이 호르무즈 해협에 대한 통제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여기를 통제하면 또다시 물류 대란, 그리고 에너지 가격, 가스 가격 폭등 이런 일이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은 2019년도에 트럼프 정권 때 이 골란 고원을 이스라엘의 주권이다라고 인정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굉장히 크게 비판을 했는데 당시에 이제 트럼프는 인정을 해주겠다라고는 했지만 사실 이제 시장에서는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제법상 거기는 특정 국가가 지금 소유할 수 있는 땅이 아니에요. 분쟁 지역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의 행보가 조금 의심스러운데요. 지금 이스라엘이 이렇게 전 세계에서 눈총을 받고 있는데 이 이스라엘의 무기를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게 바로 미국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매년 5조 원어치의 무기를 보내고 있는데 이 이유는 2016년에 이스라엘과 미국이 10년에 걸쳐서 약 51조 4천억 원의 무기를 제공한다는 협정을 체결했기 때문인데 이게 오바마 시절 때 했던 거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은 이 무기를 가지고 가자지구를 공격하고 민간인 시설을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옳았냐, 뭐 틀렸냐 이런 걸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 어쨌든 지금 분쟁을 일으키고 있는 지역에서의 지원을 미국이 하고 있다는 게 참 아이러니한 거죠. 이 이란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사실 지금 최근 벌어진 일이 아니죠. 이미 오래전부터 중동에서 분쟁 지역이었고 앙숙이었고요. 2012년도에도 그랬고 2018년도에도 네타냐후는 이란이 데드라인을 넘었다라고 하면서 서로 군사시설을 겨냥해서 미사일을 서로 주고받는 그런 일도 있었고요. 물론 미국은 최근에 이스라엘이 이란의 민간시설인 영사관 건물을 공격을 했을 때 우리는 관여하지 않았다, 우리는 그것도 몰랐다라고 했지만 결국은 그걸 공격하기에 무기를 내준 곳이 미국이에요. 이거를 사실 진짜 몰랐는지는 알 수 없겠으나 어쨌든 러시아는 우리는 비엔나 협약에 따라서 불가침이 보장되는 외교 영사시설을 공격한 걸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밝혔는데, 이게 실제 그 공격하고 이스라엘이 영사관을 공격하고 난 이틀 뒤에 바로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바로 이 지역 골란 고원에다가 병력을 추가를 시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자, 시리아에는 상대적으로 이란에 대해서 조금 우호적입니다. 미국에는 좀 반미와 반이스라엘에 대한 그 영향이 좀 강하고요. 이라크 내에서는 미국이 주도를 하고 있죠. 그런데 최근에 이 이라크에서도 움직임이 좀 나왔던 게 뭐냐면, 이라크 내에서 미군 철수가 논란이 되고 있었습니다. 지난해 10월 전쟁 이후에 이라크가 전쟁 이후에 러시아가 공격을 당했을 때 우크라이나한테 공격을 크게 당했죠. 그때 이제 미군 철수가 논란이 되고 있었어요. 이라크 내 친이란계, 그러니까 이란 친이란계죠. 무장 세력이 이스라엘을 지원하는 미국에 반발해서 이라크 내 미군 시설을 60회 이상 공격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내에서도 여론이 안 좋아졌고 이라크 정부가 공식적으로 미군 철수를 요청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테러가 발생하고 나면서 좀 미군이 지금 철수하는 것을 좀 미루는, 눌러 앉을 수 있는 명분이 돼서 지금은 이제 미군이 주둔을 하고 있지만 이것도 언제 철수가 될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라크에서 미군이 철수가 된다라고 하면 이란은 바로 이라크, 시리아를 건너서 고원을 지나서 바로 이스라엘을 직접적으로 타격할 수 있는 루트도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안에는 많은 변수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전쟁이라는 거는 우리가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고 또 국제 정치라는 것도 언제 적이 우리 편이 되고 우리 편이 적이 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상황만 가지고 절대 전면전이 안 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전면전의 가능성은 있지만 현재까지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이렇게 전면전의 리스크가 있었지만 좀 국지전으로 끝났었다. 지금도 직접적인 전쟁을 하기에는 쉬운 상황은 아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을 열어놔야 된다는 거죠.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해드리냐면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전쟁은 결코 중동전쟁으로 끝나지 않고요. 바로 중국과 대만 그리고 북한과 한국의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아이러니하게도 이란이 이렇게 보복을 다짐한 직후에 미국의 사령관이 한국한테 대만 유사시 전쟁이죠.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시에 한국군이 동맹의 힘을 보여주길 바란다라고 처음으로 공식 석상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 사령관이 일반 사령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엄청난 인도태평양 지역의 총사령관이에요. 이렇게 높은 톱이 이걸 언급한 게 사실상 처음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6일날 평택시 미 험프리스 기지에서 단독 인터뷰를 갖고 공식 석상에서 얘기를 했는데, 물론 그것은 한국 정부가 결정한 일이야 라고 결정권은 이제 공식적으로 주는 것처럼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뒤끝 있는 말을 붙입니다. 한국뿐 아니라 다른 동맹을 보호하는 데도 함께 좀 기쁠 것인데, 이게 이 지역에서 한국군을 보는 것 자체가 우리 동맹의 힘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한국군이 참전을 안 하면 우리는 동맹이 아니다라고 어떻게 보면은 돌려서 협박을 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물론 이게 미국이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그래서 작년 8월 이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때 한국은 국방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한국은 대만 유사시 참전할 의무가 없다는 공식적인 입장은 내놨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전쟁이 발생을 했을 때 한국군이 과연 미국을 외면할 수 있느냐? 그건 아니다라고 봅니다. 자, 또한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전직 한미연합사 고위 관계자가 대만 급변 시 중국은 북한을 사주해서 대남 도발을 일으키려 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전할 의무는 없고 북한이 우리를 좀 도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도와주긴 어려워 라고 공식적으로 얘기한 거죠. 하지만 미국이 강력하게 얘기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떤 신용이라도 보여야 되겠죠. 뭐 물론 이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 중동 전쟁 리스크가 확산이 되고 있고, 이게 확산이 된다라고 하면 중국과 이 대만의 분쟁 그리고 북한의 한국에 대한 도발이 갈수록 커질 거라는 점이에요. 4월 달에 지금 시장이 조금 어려워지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전쟁을 반길 수는 없어요. 웃으면서 좋아할 수는 없으나 물론 이 전쟁은 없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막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자의 입장으로서 이런 전쟁으로 인해서 주가가 지금 좀 흔들리고 있죠. 주식시장이 좀 흔들리고 있는데, 물론 여기에는 금리 인상, 물가가 다시 튀어오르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후퇴, 또 심지어 금리 인상까지도 주말에 얘기가 나왔단 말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계좌를 좀 방어할 수 있는 만한 주식이 뭐가 있을까? 당연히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분쟁이 생기면 방산 관련주, 빅텍, 한일단조, 퍼스텍, 휴니드 이런 기업들이 주가가 이제 오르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에너지가 이렇게 치솟을 수가 있습니다. 유가가 벌써 90%를 훌쩍 넘었기 때문에 원유와 관련된 그 주식들, 그리고 원유가 따로 오르면 추가적으로 원유의 리스크가 발생했다는 건 뭡니까? 가스도 또 분명히 천연가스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천연가스가 또 바닥권에 내려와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발생하면 얼마든지 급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천연가스 관련주, 홍해 사태처럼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통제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물류 관련된 것들이 튀어오를 수 있겠죠. 이것들이 장기화가 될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한동안 확 튀어올랐다가 잠잠해졌다가 지금 다시 또 튀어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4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이와 관련된 주식들을 계속적으로 눈여보고 또 많이 차트를 찾아보시는 것이 계좌를 좀 방어하고 또 때로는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와 관련된 정보는 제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또 알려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멤버십은 특정 종목을 언제 사서 언제 팔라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제가 시장에 대한 분석과 산업에 대한 분석, 차트 분석, 그리고 여러 가지 기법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투자를 해서 성공할 수 있게끔 키워주는 멤버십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주 목요일 현재 라이브 방송 외에 제가 지속적인 브리핑과 산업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고 싶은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하시고요. 저희 멤버십 전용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다양한 정보 받아가시고요. 소액인 멤버십의 비용 대비 분명히 훨씬 더 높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제가 확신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어려운 시장 걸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